예레미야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오늘부터 저희가 예레미야를 나누게 됩니다. 예레미야, 이사야서 다음에 나오는 예레미야서, 예레미야의 이 사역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그 선포와 예언의 기록을 우리가 나누게 됩니다. 오늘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까지 나누었는데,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신 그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보니까 이 예레미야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사역했다라는 것이 이 절부터 삼 절 말씀에 나오죠. 요시야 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 시드기야 십일 년 말까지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했다 그랬습니다. 여기 나오는 왕들 또 이 역사의 배경은 다름이 아니라 남유다가 멸망하던 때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멸망하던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약 사십여 년간 남유다를 향해서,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해서 없습니다. 근데 남유다 왕국도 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하는 것을 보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고 회개하지 않았으며 여전히 우상숭배로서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을 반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메시지를 예레미야가 이스라엘에 전했던 겁니다.
아, 그래서 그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전했기 때문에 그 전하면서 너무나도 가슴 아파 눈물을 많이 흘렸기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우리는 눈물의 선지자 이렇게 부릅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쓰임을 받았던 그 모습이 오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이 전개가 참 재미있습니다. 먼저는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를 알았고 그리고 성별하였고 세웠다라고 하셨죠. 언제부터 알았다고 하십니까? 모태에 짓기 전에, 그러니까 존재하기 전부터 하나님은 이미 예레미야를 계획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성별하셨다 그랬습니다. 성별이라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것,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시는 그 순간에서부터 우리는 이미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어, 성별 그러니까 아니 대단한 사람들만 아, 그런 거 아니냐, 뭐 목사들만 그런 거 아니냐, 선지자들만 그런 거 아니냐, 아니에요. 저는 이 사 절 말씀, 오 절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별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택하셨다라는 그 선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은 이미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세웠다 그랬습니다. 그래요. 아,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워지는 것은 한 사람의 힘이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선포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재밌는 게 있습니다. 모세 때도 그랬는데 예레미야도 뭐라고 하나님께 답하느냐? 슬프도소이다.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세웠다 그랬는데 예레미야가 답하는 것은 하나님, 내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입술이 어눌합니다. 말을 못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아, 우리도 그럴 때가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역이 있는데 아, 참 힘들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 힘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일이든 보면은 교회 일이든 또한 사역이든 사명이든 항상 우리 힘의 그 한계보다 조금 더 밖에 있는 것들이 많, 많습니다. 그래서 리치해야 되는, 손을 내밀어야 되는 아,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왜 그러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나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우리 힘에 붙이는 일을 맡겨주시는 거예요. 교회도 그렇고 성도도 그렇습니다. 그냥 쉽게 설렁설렁 할 수 있는 일이면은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거 하나님이 아닐 수 있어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한 건, 할 수 있는 그 한 개만 하는 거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힘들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는 것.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바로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나는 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느냐? 칠 절 말씀해 보니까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어다. 다르게 표현하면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이 다 있으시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셔 성별하셨으니까 그저 따르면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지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은 순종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없습니다. 지금 내 형편이 됩니다, 안 됩니다. 시간이 있습니다, 없습니다. 물질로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있을 것, 다 아니에요. 하나님 하라 그러시면 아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그 순종의 고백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게 팔 절이죠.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 너를 구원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말, 말을 못하는 게 다가 아니에요. 아니, 팔 절 말씀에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니까 예레미야의 마음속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말을 못하는 게 다가 아니야. 말을 못함으로써 상대방이 나를 업신여길까 봐, 내가 이 일을 제대로 못할까 봐 걱정, 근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깊은 곳을 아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네가 못한다고 하는 것에 그 근원이 뭐냐? 그거 두려움 아니냐? 그럴 필요 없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하시는 것이지요. 우리도 사역을 할 때 그럴 때가 많습니다. 이거 할 수 없습니다. 이거 가능하겠습니까? 라는 그 깊은 곳을 보면은 다른 게 아니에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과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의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명하고 핑계대죠. 아, 시간이 없어서, 물질이 없어서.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믿음의 담대함. 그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 하십니다 라는 믿음의 선포와 또한 확신으로서 나아갈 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구 절 말씀이잖아요. 여호와께서 내 입에 손을 대시며 보라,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누구의 말이라고 그래서 그러고 하십니까? 예레미야의 말이 아니에요. 예레미야의 판단이 아닙니다. 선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는 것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 역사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 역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
오롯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을 기대할 때, 순종할 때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능력이 되어주시고 또한 기쁨이 되어주시며 소망이 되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보하며 또한 서로를 복되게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